자, 우선 제가 한 두어 마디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악보의 숫자에서는 오에서 팔 마디까지가 되겠죠. 자, 뭐 특별할 거는 없습니다. 첫째 마디에서 베이스를 조금 힘있게 음, 퉁겨줘야 되겠죠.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이제 학생들 중에서 이 베이스, 낮은 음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없다. 그거는 뭐 글쎄요, 어쩔 수 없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초급일 때부터 이 베이스를 좀 힘있게 퉁기는 그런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베이스 음이 풍부한 음향으로 한마디로 꽉 차게 해야만 그 곡에 힘이 있어집니다. 묵직한 무게감이 있게 되죠. 뭐 오케스트라나 또 밴드에서도 사실 베이스 기타나 콘트라베이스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이제 그 역할을 기타에서 낮은 음, 베이스 음들이 이제 담당을 하는 것이니까 주선율은 아니지만 대단히 여기에 대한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어, 학생들이 연주하는 걸 보면요, 음이 많이 이렇게 끊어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막 끊어지게 되죠. 끊어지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한 것이죠. 눌렀던 이 포지션에서 운지를 빨리 떼버리고, 왜냐하면 다음으로 가야 하니까요. 그런 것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충분한 시간 박자를 지속시키고 난 다음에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그런 이 순발력의 어떤 포지션 이동이 필요합니다. 자, 이건 꽤나 어렵습니다. 이제 손도 이제 코드도 잘 짚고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자신의 그 기량의 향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곡을 치게 되면 자신의 곡이 아, 나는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고 곡 딱딱 끊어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그 연주를 녹음을 해서 다시 들어볼라 치면 정말 듣기 싫습니다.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연주를 못했나 하고 어찌 보면 좀, 좀 실망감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예, 뭐 그러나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다 그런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눌러서 퉁겼던 음에서 충분한 시간 소리를 내어주고 순간적으로 팍 옮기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이걸 보통 학생들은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전체를 다 한꺼번에 여러 개의 음을 연결해서 연습하시면 절대로 빨리 숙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테크닉을 이제 기술을 익힐 때는 범위를, 분야를 좁게 잡아야 됩니다. 몇 개 안 되는 음을 계속 반복하는 것, 이게 왕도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자, 처음에 카타리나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줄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포지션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면 자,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솔에서 시까지 오는 이제 이 여기서 문제가 생기겠죠. 이렇게 다 끊어져 버리게 되죠. 이건 이제 어떻게 안 끊어지게 할 거냐? 그러면 이제 음을 빨리 떼지 말아야 되겠죠. 팔분음표라고 하는 짧은 시간 동안에 소리를 내고 이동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물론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고수들이나 연주를 잘 하시는 선생님들은 거의 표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이게. 그럼 하나만 해보는 것이죠. 솔에서 시, 이거 두 개를 다 누르고요. 겹음을 눌러서 이 악보대로 이러면은 벌써 이게 산만해집니다. 왜냐하면 삼 번 손가락이 이제 삼 번 줄 누르고 있었지 않습니까? 떼면서 이 번 줄로 바꿔야 하니까 여기에 벌써 신경을 써야 하죠. 기술을 익힐 때는요, 많은 걸 한꺼번에 신경을 쓰게 되면 집중력이 떨어져서 쉽게 자신의 어떤 기술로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은 겹음이지만 단음으로 연습하셔야 합니다. 솔에서 시 하나만 딱 처음에는 딱딱거리게 됩니다. 그럼 자신이 왜 딱딱거리는지, 그죠? 왜 음이 끊어지는지 잘 분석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아, 내가 빨리 이동을 하기 위해서, 즉 삼 플랫에서 칠 플랫으로 오기 위해서 손을 어쩔 수 없이 빨리 떼는구나. 그럼 안 떼고 그냥 순식간에 막 밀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끄는 소리가 들리게 되죠. 자, 이렇게 하셔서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끌고 가는 부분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떡할까요? 끌어서도 안 되고 떼서도 안 된다면 뭐 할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자, 분명한 것은 떼서는 안 된다. 줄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끌고 가서도 안 된다. 그런데 저는 끌고 가거든요. 근데 저는 왜 중간에 소리가 안 날까요? 이게 띵 소리가 저는 안 나거든요. 이게 아니고 더 도로 내려가 볼까요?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들어보시면 분명히 제 소리가 거의 끊어지지 않게 들릴 겁니다. 이게 끊어지게 되면 이렇거든요. 그러나 예, 거의 안 끊어지죠. 그러나 끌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끌어서도 안 되고 끊어져서도 안 되면서 어떻게 안 끊어지는 것처럼 빨리 이동하느냐, 이게 이제 테크닉이 되겠죠. 자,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음을 줄을 떼지 않지만 누르고 있는 힘은 뺍니다. 다시 말하면 손가락이 줄 위에 얹혀져 있고 누르지 않은 느낌으로 빨리 슬라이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줄 타기를 하는데 누르면서 가면 중간음이 나죠. 그러나 손을 떼지 않았지만 힘만 빼고 가면 누르고 가, 누르지 않았으니까 누르고 가는 그 중간음들이 띵하고 안 나죠. 자, 천천히 보여드리는 것이죠. 눌렀던 음을 딱 뗐습니다. 떼는 것이 아니고 힘을 뺐죠. 그러나 줄 위에 손가락은 얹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동작은 이제 이동이죠. 위치 이동. 칠 플랫까지 가서 빨리 눌러서 튕기는데, 이게 이제 정말 영 점 일 초 정도, 그죠? 순식간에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모범 연주를 자꾸 보여드립니다만 못 보시는 게 있죠. 그게 뭐냐면은 기타의 뒷면이죠. 엄지의 역할. 자, 제가 엄지를 어떻게 했는지 안 보이셨단 말이죠. 저는 그럼 이동할 때 어떻게 하느냐, 엄지를 어떻게 하느냐, 엄지를 떼야 합니다. 자, 각도를 한번 돌려볼까요? 자, 자, 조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엄지가 보이시죠? 자, 안 떼고 가는 것이 아니고요. 이게 살짝 뗍니다. 살짝 이렇게 살짝 떼고요. 가서 탁 잡아줍니다. 예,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만약에 네크라고 치면, 그죠? 조금만 뗐다가 가서 탁 잡아주는 것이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 연습을요, 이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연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 오늘, 자, 그러면 나는 이 기차는 여덟 시에 떠나네라는 곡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기술 하나, 즉, 포지션을 옮기면서 음이 끊어지지 않도록, 안 끊어지는 것처럼까지 들리게 하는 기술을 연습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럼 보십시오. 일단 눌렀던 손에서 힘을 빼고 천천히 하는 것이죠. 힘을 빼고 엄지를 떨어져, 해서 이제 엄지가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할까요? 엄지가 이렇게 떨어졌죠? 네, 떨어지고 가서 이제 눌러서는 안 되죠. 줄 타기만 가가지고 칠 플랫에서 엄지를 붙잡아 주면서 가운데 손가락을 탁, 그죠? 이렇게 탁 집게처럼 잡아주는 것이죠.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동작을 충분히 충분히 느리게 해서 숙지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반대로도 갑니다. 또 마찬가지죠. 엄지 살짝 떼면서, 그죠? 예. 눌렀던 칠 플랫의 가운데 손가락 또 살짝 떼고 가면서 다시 목적지에서 또 탁 잡아줍니다. 이 연습을 계속 하는 것이죠. 자, 일 분, 이 분이라고 하는 시간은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만 일 분 동안에 이 연습을 하면요, 최소한 일 초에 한 번만 하더라도 육십 번이 되죠. 오 분 동안 한번 연습해 보세요. 삼백 번이 됩니다. 오십 분 동안 하면 삼천 번. 자, 그 정도 하면 완전히 달인이 되지 않을까요? 네, 이거는 아마 기술이 저절로, 저절로 아닙니다만 습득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퉁겨보는 것이죠. 자, 처음에 천천히 했으니까 음이 끊어지죠. 예, 쳐보는 것이죠. 예, 딱딱딱 끊어집니다만 좀 전에 연습했던 걸 한번 시도를 한번 과감하게 해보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이제 정확한 위치도 이제 못 찾아서 벅벅대죠, 그죠? 예, 엉뚱한 데 가기도 하고 당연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자, 그러다 점점점 정확하게 찾아가면서 손이 익숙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니면, 그죠? 확대할 수도 있죠. 꼭 솔시를 할 필요는 없겠죠. 얼마든지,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으면 이제 뭐 누르고 가는 거야, 뭐. 그죠? 누르고 힘 안 빼고 가는 거면 식은 죽먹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곡을 할 때도, 그죠? 네, 전혀 그런 문제가 안 생긴다는 얘기죠. 네. 자, 제가 설명이 좀 장황했습니다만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것은 모든 곡에서 똑같이 적용돼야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이 기술에 대한 정확한 포지션 이동의 요령을 알고 계셔야 하고, 제가 정말 상세하게, 그죠? 보이지 않는 엄지까지 분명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대로 연습하셔서 곡의 어떤 완성도를 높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 곡은 쭉, 그죠? 대부분 그런 부분이 많거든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마찬가지죠. 여기서 오는데 여기서도, 그죠? 잘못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조심하라는 얘기죠.
예, 계속 부분 부분을 예, 두 음 내지는 세 음만 가지고 계속 반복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제가 포크송 레슨할 때 했던 그 주법이 그대로 나옵니다. 어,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는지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저게 무슨 말이지 하실 분도 계실 거예요. 살토 주법입니다. 시와 솔에서요, 즉 칠, 팔 플랫에서 라와 파샵으로 음이 내려가죠. 삼 도 진행으로. 이때 엄지손가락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안 움직이죠. 엄지는 이게 살토라는 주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보십시오. 클래식 기타든 어쿠스틱 기타든 뭐 일렉도 마찬가지겠죠. 예, 기타는 어차피 똑같이 왼손 지판을 사용하니까요. 기술들은 똑같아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서 살토 주법 자체를 모르거나 연습을 등간히 하신 분들은 엄지가 자꾸 떨어지게 됩니다. 땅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음이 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딱딱 거립니다. 그러나 살토 주법을 쓰게 되면 짜잔 하고 연결이 매끄럽게 가죠. 그리고 이제 솔과 미는 두 칸 내려가야 하니까 살토가 불가능합니다. 이제 이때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지를 떼고 가지만 이 두 손가락이 똑같이 가이드라인 표시가 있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손을 떼지 말라는 얘기죠. 이때도 아까는 손가락 하나 연습했지만 이제 두 개를, 그죠? 두 개를 똑같이 힘을 빼고 가서 눌러서 퉁기고, 엄지도 마찬가지죠. 엄지도 뗐다가 가서 잡아주시고. 자, 이런 것들을 또 앞에 솔 시 연습이 여기에서 어, 효과가 있어서 그대로 되면 다행입니다만 이것도 되지 않는다면 또 연습하면 되는 것이죠. 이 두 개의 음만 따로 떼어내어서 계속 반복 연습을 합니다. 오 분, 십 분이라도요. 그래가지고 자, 자기가 음, 정말 자기 소리를 잘 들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딱딱거리고 끊어지지 않는지. 제가 조금 빠른 속도로 왔다 갔다 하지만 음이 거의 안 끊어지죠. 잘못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한 마디만을 가지고도 우리가 공부할 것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 많은 마디를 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많이 겠느냐? 아니죠. 한번 기술을 만들어 놓으면 이 마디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 기차는 여덟 시에 떠나는 곡에서 우리가 연습해야 될 건 물론 많이 있습니다만 이제 이 기초적인 것들도 여기에 벌써 첫 마디부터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음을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죠. 그리고 자, 두 번째 마디는 할 게 없잖아요. 세 번째 마디도 할 게 없습니다. 예, 그냥 음들이 깨끗하게만 나오면 되죠. 자, 비 세븐이 예, 사용되죠. 여기 보면 중간에 이 도라고 하는 음이, 그죠? 세 번째 박자에 들어가죠. 이 음이 중간에 반주 파트에서 살짝 시, 도, 시라고 하는 어떤 변화의 음이니까 이 도가 잘 나오기만 하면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도를 너무 세게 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주선율은 앞에 파샵이 계속 그 여음으로 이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도가 주선율처럼 크게 나와서는 안 되죠. 그러나 어느 정도는 예, 구분이 되는 정도까지는 음량이 나와야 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마디를 한번 해보죠. 네, 그대로 두고요. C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레샵은 떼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세 음만 눌러놓고, 그리고 또 이 도라고 하는 음이 중간에 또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이제 반주가 포함이 되어 있는 멜로디단 말이에요. 이 반주가 그냥 어, 멜로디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반주들이 전부 음이 두 개 아니면은 세 개씩 이렇게 격음으로 예, 보태어져서 아름답게 풍부한 어떤 편곡이 됐단 말이죠. 그러나 이제 음이 중간에 하나씩 변하죠. 시, 도, 시 이렇게 이렇게 치면서 이 도가 제법 이렇게 분별이 되어서 나와야만 멋있게 들리겠죠. 그리고 네 번째 마디로 하면 솔 미끄러지면 되겠죠. 네, 가네. 자, 여기서 이제 파샵은 이제 끊어지지 않고 계속 소리가 나서 파샵이 솔과 부딪혀서 좀 신비감을 나타내는 텐션, 즉 긴장감을 일으키는 화음이 되죠. 아시겠지만 이 굳이 코드 이름을 말씀드리자면 E minor add nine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똑같습니다. 그죠? 다섯 번째 마디와 아홉 번째 마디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원희, 그죠? 열 번째 마디 역시 이제 육 도 화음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이끌어지죠. 그리고 이제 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도와 미는 계속 사용이 되죠. 도는 주선율이니까 박자가 길게 가야 하고요. 미는 중간에 또 쓰입니다. 그리고 사 번 줄에 도, 그리고 미는 눌러져 있죠. 다시 도, 그리고 개방현의 시.
네, 이렇게 해서 개방현의 C는 계속 울리게 되죠. 개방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C와 도가 또 부딪혀서 긴장감을 일으키는, 그래서 이 곡의 어떤 아주 우울하면서도 그죠? 침울한 분위기에 아주 잘 어울리는 약간의 그 긴장감을 주는 편곡이 된 것이죠. 이렇게 된 것이죠. 네, 그래서 편곡자, 즉 고충균 선생님께서 편곡을 하실 때 참 좋은 아이디어를 내신 거죠. 운지도 쉽죠. 왜냐면 이번선 개방이니까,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쿵 하면서 이 도는 이제 비록 뜹니다. 그러나 미와 도는 계속 눌러주시고, 자, 그대로 가이드로 올라가면 되겠죠? 네, 그리고 두 박, 어, 타임 하나 쉬어야죠, 그죠? 사분음표 다시 오고요. 그대로 이제 열두 번째 마디에 오게 되면 이 미는 레 샵으로 한 칸 내려오니까 떼서는 안 되죠. 그리고 전체 큰 바레를 해서 B 코드가 나오게 하죠. 비 세븐. 이렇게 해서 어, 빠른 아르페지오 표시는 없죠. 물결 모양은 없지만 이런 것들은 굳이 표시를 하지 않아도요. 상식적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떼지 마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예, 사 번 줄에 쭉 뻗으면 도가 나오죠. 네, 이렇게 해서 그 비 세븐, B의 화음에 이 도가 들어가면 또 불협화음이 됩니다. 즉 텐션, 긴장감을. 그래서 계속 긴장감을 일으키면서 곡의 분위기를 그런 분위기로 이끌어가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개방현 튕기면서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열세 번째, 아니 열두 번째 마디까지죠. 여기에서 오늘의 강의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